중소벤처기업부가 지난 일 일부터 소상공인 천만 원 긴급대출을 본격 시행했습니다. 전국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센터에는 이른 새벽부터 대출을 받으려는 소상공인들의 발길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수요가 폭발적으로 높은 만큼 다소 혼선도 있었지만 정부가 지속적으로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어 조만간 병목 현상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보도합니다.
전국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센터는 지난 일 일부터 본격 시행된 소상공인 긴급대출을 받기 위해 대기하는 소상공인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자금 융통이 어려워진 소상공인들의 간절함은 이른 새벽에도 이들을 센터로 나서게 합니다. 하지만 수요가 폭발적으로 많다 보니 대기 시간이 길어지거나 온라인 예약 시스템이 마비되기도 하면서 방문객들의 불만도 종종 제기됩니다.
이것도 지금 온라인 접수 자체가 안 되고 있고 현장 접수를 받으러 와도 같은 말만 하고 계속 돌려보내니까 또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그거 접속만 기다리고 접속 신청을 하려고 들어갔는데 접속이 되질 않아요. 일단은 밀린 직원들 임금이랑 뭐 이제 월세 부분, 뭐 전기세부터 너무 답답한 심정이에요 지금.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중기부는 대출 신청 홀짝제를 시행해 짝수일에는 짝수년생이, 홀수년에는 홀수년생이 신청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절반 이상의 지역센터에는 스마트 대기 시스템을 마련해 고객은 연락처를 입력하면 상담을 접수하고 상담 시간을 에스엔에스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또 서류 미비로 센터를 여러 번 방문하지 않도록 무인 민원 서류 발급기도 설치하고 있습니다.
긴급 대출 해주시는 거는 참 이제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그리고 좀 한 가지 이제 아쉬운 거는 어 그냥 아직까지는 이게 너무 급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시스템이 좀, 어 좀 복잡하다고 해야 되나? 참 많이 도움됐습니다. 가게가 이제 많이 이제 어려워졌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전국적으로 다 어려우니까 조금씩 이제 힘내서 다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출 신청 절차를 마친 소상공인들은 코로나십구로 막막했던 상황에서 한시름 내려놨다는 반응입니다. 다만 현장에서 긴급 대출을 처리하는 직원들은 과도한 폭언이나 욕설 등의 민원을 삼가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게 본 신청을 하기도 전에 예약하는 게 이렇게 힘이 드니 그 말씀 다 이해하고 맞는 말씀이세요. 근데 문제는 저희가 어쩔 수 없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 정말 죄스럽고 때로는 뭐 일부 폭언이나 거의 심각한 그런 상황에까지 이른 경우도 상당히 빈번하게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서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이 많이 신청하시는 어, 소상공인들에 대한 자금 신청 수요를 어, 최대한 저희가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좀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센터 측은 직원들의 인당 업무 처리 건수를 늘려 대기 시간과 업무 처리 시간이 한 시간 내외로 점차 줄어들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중기부 역시 온라인 예약 시스템의 방문자 수 폭증과 현장에서 다시 돌아가는 고객 등의 불편을 감안해 지속적으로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서류를 온라인 시스템에 미리 업로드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면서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영업 상황은 악화됐지만 신용도가 낮아 대출받기 어려운 소상공인들에게 단비 같은 존재가 된 소상공인 긴급대출. 현장의 혼선을 해소하고 원활한 대출이 이뤄지게 하기 위한 각고의 노력이 조만간 병목 현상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yestv뉴스입니다.